오늘도 또 하나 보여지네요. 이것도 바위 틈에 있나? 또 캐도 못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유, 산신령님 고맙습니다. 아, 괜찮아 보이는데. 아, 딱 예쁘네. 안녕하세요, 심마니에요. 어제 밤새 비가 엄청나게 왔는데, 아, 오늘은 좀 잠깐 소강 상태가 보여서. 어, 이거 뭐야. 참, 이 가을에 송이버섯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아니네요. 이름 모를 독버섯이 자, 솔잎을 뚫고 올라오네. 여기도 그렇고. 아, 비가 많이 와서, 아, 이제 버섯들이 움직이네요. 낙엽 속에 이렇게 볼록볼록. 아, 지금 산행을 시작했는데요. 아, 습도가 있으니까 무지하게 더워요. 대단합니다. 하, 또 이왕 올라갔으니 또 열심히 찾아볼게요. 와, 뭐 버섯이 정말 송이철에 송이 올라오던 이 속에도 뭐 있나? 아니구나. 아, 이따 좋은 거 만나면 또 영상 담겠습니다. 야, 여러분, 산 잘못 들어와서, 아, 벌 무서워가지고 복잡한 넝쿨지대를 헤매다가, 야, 이런 데 삼이 있네요. 이거 과연 누가 뿌려놓은 걸까요? 뭘까요? 삼구대 두 개가 이렇게 뭐 조금 햇볕을 너무 받아서 배가 빨가네요. 아, 요거에 또 있구나. 오, 이러면 또 생각이 달라지네. 이야, 요거에 또 사구대가 이렇게 딸을 다 떨구고 두 개만 남겨놓고 있네. 이야, 이 섬 뭐 있을 자리가 아닌데 별로 자리는 좋지 않은데 이 농풀지대에. 음, 혹시나 저기 이무기삼이라 이게 또, 아우, 여기 막 같이 있구나. 여기도 쌍대삼인지 두 뿌리가 나지만 싹대가 두 개네요. 밑에 또 삼구대 하나 있고. 그러면 빗자루도 있고, 천문동 싹대 비슷하죠? 빗자루를 빗자루 살짝 한번 내두만 떠들어 볼게요. 저게 자삼인지 어쩐지. 아, 희한하네. 작년 죽대도 안 보이는데 한번 내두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또 나이가 좀 있으면, 아, 저게 자삼일 수도 있고. 내두는 조금 잡히네.
아, 여러분, 뇌두가 조금 잡혀요. 아주 어린 삼은 아니네. 아, 이거 채심을 해야 되겠네. 아주 어리면 그냥 묻어주고 가려고 그랬더니, 어휴, 장비 좀 꺼내고 채심 해볼게요. 습도가 많아서 지금 하, 눈을 못 뜨겠어요. 땀이 얼마나 나는지. 자, 아, 날씨 대단하네, 대단해. 저! 나무 뿌리 때문에 약통은 아직 괜찮아요. 뭉직한데, 아우, 돌밭이라 이거. 아, 완전 직삼으로 직구로 박혔네. 자, 야, 이거 잘 나와질려나 모르겠네. 완전 돌틈에 박혔습니다. 아, 삼각대 가지고 다니는 게 참 불편해요. 배낭도 무겁고. 오늘은 목걸이 거치대라고, 야, 돌 때문에. 아, 약통은 좋은데 돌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조각도 석별 돌에 박혔네요. 아, 여러분 이제 거의 나왔어요. 아, 돌에 박혀가지고 아주 약통이 콩사물 동그래요. 밑으로 뻗지를 못하니까 지금 하나가 조금 덜 나왔는데, 아, 나왔습니다. 이야, 완전 방울삼이에요, 방울삼. <laughs> 동그랗게 생겼어요, 동그랗게. 나이는 뭐 그닥 많이는 안 먹었는데, 아, 벌써 내년에 촉을 틔울 옥비녀가 이렇게 지금 생기고 있네요. 옥비녀 보여드릴게요. 톡 튀어나왔죠? 작년에 촉을 틔울 옥비녀예요. 아, 이쁘네, 이뻐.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지야, 네 엄마 어디 갔니? 아직 눈도 안 뜬 것 같은데. 아, 얼른 엄마 찾아. 쥐가 아닌가? 두더지, 두더지 새끼인가요? 너무 쬐끔해서 모르겠네. 얼른 엄마 찾아가라. 안 건드릴게. 아이고. 아, 정말 오늘 덥네, 더워. 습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별로 뭐 산세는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저쪽 너무 구렁 쪽으로 넘어가려다가, 아, 너무 산이 몇 개 보여서 사구 때 하나만 채심을 했습니다. 삼구 때는 세 포기가 있는데, 세 채가 있는데, 아, 살아라 그러고 살려주고 왔어요.
아, 더워, 더워. 아, 막 눈을 못 뜨겠어요. 막 땀이 그득해서. 아, 또 이동하다 좋은 일 만나면 영상 담을게요. 아, 이상하죠. 네, 여러분 이거 모르시죠? 삽주예요, 삽주. 네. 창출, 백출. 예. 예, 무의 아주 특기를 부리죠. 음, 뿌리의 끝을 백출이라고 해서, 예. 어, 더 큰 게 있네. 여기서 못 봤나? 아, 이거 보세요. 올해 가을에는 제가 그 천연 소화제로 창출, 삽주 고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캐요. 저는 뿌리식물은 산삼을 제외한 나머지 뿌리식물은 가을에 약성 좋을 때 절기상 처서가 지난 후부터 채심을 합니다. 아휴, 어휴, 더워. 아, 안경 끼고 다니는 게 참 불편해요. 습도 많은 날은 막 땀인지 막 성에가 쫙 끼고 안경 성에 제거제를 또 안 가져왔네. 오늘 또 잘 또 챙겨놔야 되는데, 아, 막 둥글레도 보이고, 아, 열심히 또 그님을 찾아 이동해 볼게요. 아휴, 도라지 싹대가 하나는 벌써 황절로 돌아가고 있고, 아가 도라지 씨를 퍼뜨렸고 이렇게 크고 있네요. 음, 아직 뭐 어려서 꽃대도 안 달았네요. 지금 꽃이 피려고 몽우리가 맺혀 있을 그런 시기인데 오늘도 또 하나 보여주네요. 아이고, 우샤. 어휴, 또 왜 이렇게 바위 틈에 있나? 또 캐도 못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우샤. 아유, 상길 형님 고맙습니다. 아, 참 괜찮아 보이는데, 아, 딸 이쁘네, 딸 이뻐. 한번 또, 아, 이뻐 이뻐 아주 바짝 누워있네요. 경사도가 있어서. 아, 지지대가 없으니까 싹대가 이제 옆으로 누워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한번 내도 확인해 볼게요. 눈 막 크게 허물어서 깊이 묻혔을 것 같은데, 뭐야, 예상 밖으로 제 산뿌리 같은데? 건초에 나와 있는 삼이? 응, 맞는데? 아, 잠깐만요. 거치대 좀 하고.
희한하네, 이건. 뭐, 이런 데는 허물어져도 깊이 묻힐 줄 알았더니 안에 건초는 없이 내도가 보이고 있어요. 보이고 있어. 어우, 밑에는 다 돌이네. 아, 이렇게 돌 위에 살짝 이렇게 얹혀 있는 그런 형태의 삼이 아닐까 싶어요. 아휴, 날파리 앵앵거리고 모기 달려들고. 하, 희한하게 생겼다 이거. 야, 삼 이것도 노랗게 또 옷을 잘 입었네. 아유, 뭐 희한하게 생겼네. 막 돌에 눌려가지고. 보세요. 살짝 뽀얀 게 아니라 노랗게 옷도 입었습니다. 아, 노두가리를 한번 했구나. 아이고, 아이고, 딸때 떨어질라. 가지고 잠시 좀 또 이렇게 또 심어. 아우, 따고, 아, 따고. 아, 사골대를 멋진 걸 하나 봤는데, 아, 벌레가 다 뜯어먹었네. 아, 옆에 자삼도 하나 있구나. 아, 보이시죠? 사골대가 하나 또 큼직한 게 있는데, 아, 이제 딸 보는 것도 마지막일 것 같아요. 요번 주 계속 비가 잡혀 있는데 비가 많이 오면 다 떨어질 것 같네요. 얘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괜찮아. 아, 따고. 아, 모기 잘에 극성에 산행 못하겠네, 이제. 어이구, 손이 잘릴 뻔했네. 아, 쭉 뻗었네, 어떻게. 아, 흑살이 보니까 미가 아주 길쭉길쭉 예쁘게 잘 뻗었네요, 이런 거. 보이시나요? 예쁘죠? 딸은 다 떨어졌네, 여기. 먹어줘야 되는데. 하나 더 살아라. 아, 이 자삼은 어딘가 어려 보이긴 하는데, 살짝 혹시 모르니까. 에이, 살아라, 살아라. 바로 몸통 나오네요. 살아라 그러고. 아유, 오늘은 그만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더워, 더워. 오늘은 이제 삼이고 뭐고 그만 하산하겠습니다. 아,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어이구.